삼촌 생일 축하해요. 보고 싶고 사랑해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승기 삼촌 생일 축하합니다.
삼촌 축하해요. 말해줘야지.
삼촌 축하해요.
보고 싶어요.
보고 싶어요.
뽀뽀. 하트 발사. 빵.
승기 삼촌, 저 이한이에요. 승기 삼촌, 생일 축하해요. 근데 승기 삼촌 몇 살이에요? 저는 아홉 살이에요. 승기 삼촌, 저랑 리틀 포레스트 촬영할 때는 대학생 같았었는데 지금은 가수니까 노래 잘 부르시고 저랑 언젠가 꼭 만나요. 생일 축하해요.
오늘 누구 생일인데?
승기 삼촌.
승기 삼촌 어디서 만났는데?
숲속.
숲속에서 만났어?
네, 리틀 포레스트 숲속.
그럼 생일 축하 노래 불러줘야겠네?
네.
어? 코에 그게 뭐야? 그거는 빼고 불러야지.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네?
사랑하는 승기 삼촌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요.
<gasps> 뽀뽀도 해줬어?
응.
아빠가 좋아, 승기 삼촌이 좋아?
누나.
<laughs>